안녕하세요, 이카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현대자동차 홈페이지가 글러먹은 점에 대해서 제가 한 다섯 가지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는데 너무 불편해가지고 이런 건 하나 남겨야 될 것 같아요. 어, 첫 번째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고객센터를 굳이 숨기려고 애쓰고 있어요. 고객 지원이라는 메뉴는 여기 위에 있기는 합니다. 요렇게. 그쵸? 근데 여기 보시면은 견적내기, 구매상담, 시승신청 이런 건 있죠. 판매, 정비 이런 건 있는데 여기 어디에서도 이제 특별한 이벤트가 있었을 때 불만을 받아주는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원래 여기 맨 아래로 내려가면은 이쯤에 원래 고객센터가 이렇게 전화번호가 있으면은 거기 고객센터 연결할 수 있게 일 대일 상담하는 것도 같이 이 사이트가 들어갈 수 있게 돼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없어요. 왜 그런지 이해를 못 하겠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이게 마음에 안 든다. 제, 저, 저만 마음에 안 들 수도 있는데 일단 그렇습니다. 그렇게 돼가지고 꾸역꾸역 고객센터 있어가지고 여기 있는 일 대일 질문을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일 대일 질문 들어가는 것까지, 아 그래, 여기까지는 오케이, 그럴 수 있어 하고 첫 번째 불만 사항이었고요. 두 번째, 어, 이것도 이해가 안 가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되게 웃긴 게 여기 보시, 보이세요? 어, 고객님의 소중한 정보를 위해서 삼십, 로그인 삼십 분간 유지가 되면서 자동 아웃이 되어 로그인의 일 대일 문의, 어, 로그아웃이 되니까 일 대일 문의를 작성할 수가 없다. 이, 이거는 대놓고 이제 고객센터에서 말 같지도 않은 생각인 거예요. 이제 로그인을 이제 고객님의 소중한 정보를 위해서라는 변명을 통해서 요거를 이제 장시간에 걸쳐서 쓰게 될 거 아닙니까? 상담 내용 같은 경우를 불만 사항을 쓸 건데 이걸 삼십 분 안에 써라 이거예요. 아니면 딴 데서 복사를 해서 네가 애써 이렇게 올려보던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러면은 열심히 쓰다가 삼십 분이 넘어가지고 이제 업로드를 했네. 근데 업로드를 했는데 이게 지워질 수가 있겠네. 여기 연장하기는 이제 제가 요, 저번에 욕을 한번 해가지고 요걸 추, 추가를 해준 거거든요. 근데도 요렇게 만들어 놓는다. 음. 다른 사이트는 왜 그렇게 안 했을까요? 네. 다른 사이트들은 왜 로그인 연장을 뭐 은행, 은행이 아니고서야 굳이 할 이유가 있을까요? 근데 현대자동차는 굳이 이 삼십 분이라는 시간을 걸어가지고 글을 못 쓰도록 이제 고객들이 이제 피드백을 못하도록 엿먹이는 방법을 굳이 만들려고 하죠. 이거 솔직히 이해가 할 수가 전혀 없는 부분이고요. 이게 두 번째입니다. 어, 세 번째, 세 번째는 여기 홈페이지가 마음에 안 들잖아요. 지금 이렇게 있으면은 피드백을 줘야 되지 않습니까? 홈페이지에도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다른 거에 대해서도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데 여기 대분류 보시면은 차량 구매, 차량 정비, 블루멤버스, 블루링크, 특허 관련 이라는 대분류만 있어요. 차량 구매 들어가 보죠. 일반 있고, 차량 정비 일반 있고, 블루멤버스 일반 있고, 이거 왜 일반 왜 이렇게 했으면 왜 만들었을까? 그쵸? 근데 지금 여기 홈페이지에 관련된 거를 문의를 주실 수가 있었을까요? 여기 없습니다. 대분류가 없죠. 그럼 아무데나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는데 절대 또 그렇지가 않죠. 왜냐면은 현대가 현대 하는 거니까요. 그 이 피드백 항목이 없다는 게 세 번째 문제이고요. 네 번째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제일 비슷한 게 이제 블루멤버스 같잖아요. 이제 블루멤버스를 찍어가지고 이제 질문을 하잖아요. 절대 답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자기 부서가 아니잖아요. 여기 안에 차량 구매 쪽에 솔직히 말해서 여기 현대자동차 홈페이지랑 관련된 쪽이 있을까요? 정비? 없죠. 블루멤버스? 사실 멤버스만 관련되는 거지 상관이 있나? 블루링크? 지네들은 모바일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특허 관련? 전혀 상관없죠. 자기네 부서가 없다는 겁니다. 여기 어느 군데에다가 답변을 하더라도 지네들은 자기네 부서가 아니기 때문에 어, 답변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최소한 홈페이지 관련해서 문의가 있거나 여기에 관련되지 않은 문제들이 있으면은 기타라도 만들어 가지고 대분류 선택을 하게 해줬어야 되겠죠. 근데 그런 게 없어요. 그런 게 없고 없어서 보내면은 쉽습니다. 자기네 부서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족같은 시스템이 갖춰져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카테고리를 하나 더 만들고서 인력을 충원을 해야 되는데 하지를 않아요. 여기까지가 네 번째 문제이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제가 방금 전에 현대자동차 숍을 들어갔죠. 현대자동차 안에 있는 쇼핑몰이에요. 어, 지금 보시면 저도 지금 삼만 원, 지금 이준영님 삼만 원, 삼만 팔천 원에 이제, 이제 포인트가 있으니까 쓰셔라 뭐 이렇게 되어 있죠. 요거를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여기서 문제가 되면은 쇼핑몰에서 문제가 되면은 물어봐야 될 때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맨 아래 보면 고객센터 지금 뭐라고 돼 있죠? 공팔공에 육백에 육천 번으로 돼 있죠. 이거는 여기 지금 현대자동차 기본 홈페이지에 보면은 요 승용차 고객센터랑 똑같은 번호예요. 그래가지고 여기다 전화를 하면은 이제 이 에이아르에스 뭐 이렇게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 에이아르에스에서 나와가지고 거기 있는 표식을 보면은 현대숍, 그러니까 현대 포인트샵 관련한 그 목록이 없어요. 결국에는 또 여기서 또 헤매야 된다는 소리죠. 그래가지고 전화를 하면은 담당자한테 바꿔주느냐? 담당자가 없는걸?
또 이렇게 나오는 거죠. 담당자도 없으면서 현대숍은 왜 만들었을까요? 이거를 팔려고 하면은 음, 파는 쪽에서는 담당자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담당자가 있으면은 에이아르에스를 당연히 받고 고객센터가 운영이 돼야겠죠. 담당자가 뭐 물건을 취소를 해야 된다거나 뭐 주소를 바꿔야 된다든가 이런 거 뭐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왜 안 하죠? 이해가 안 가네요. 이게 또 이해가 안 가고, 어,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인데, 아, 다섯 번째가 아니라 지금 여섯 번째죠. 음, 이거는 지금 제 스마트폰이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컴퓨터를 지금 한 네 대 정도 바꿔보고 스마트폰을 아이폰이랑 제 휴대폰이랑 뭐 그리고 브라우저도 크롬이랑 웨일이랑 이렇게 섞어가지고 다 써봤는데, 여기 자동차 용품이 있잖아요. 있어요. 여기 물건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아무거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메이튼, 퀼팅, 목쿠션 이런 게 있어가지고 요거를 사보고 싶어요. 근데 사보고 싶은데 제가 여러 개를 구매를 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기 블랙이 있고 예를 들어서 찌마기, 어, 여기는 좀 되네요. 갑자기 제 아이디에서는 장바구니? 장바구니 되네요. 근데 특정 아이디에서는 안 돼요. 이거는 아이디 문제일 수도 있겠네요. 아이디가 왜 잠겼을까? 지금 제, 저희 아버지 걸로는 지금 전혀 되지가 않았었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됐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마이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면은 나의 혜택, 거래 완료, 주문 내역, 장바구니. 장바구니 보면 어, 장바구니 들어가 있네요. 여태까지 왜 스마트폰으로, 그러니까 에스 이십이 울트라에서 웨일을 썼을 때, 크롬 썼을 때, 노트 텐 플러스에서 크롬 썼을 때, 웨일 썼을 때, 그리고 크롬을 제일 많이 쓰니까 크롬으로 당연히 돼야겠죠. 근데 왜 안 됐을까요? 그 아이디는 아이디가 락키, 락을 먹었을 수도 있는데, 아이디가 락을 먹었다고 하면 그것도 문제가 되겠죠. 제, 저만 왜 이런 게 재수없게 계속 걸리는지는 사실 이해가 가진 않는데, 제가 재수가 없으니까 뭐 그렇겠죠. 근데 이런 거 안 나오게 해야 되는 게 기본 아니겠습니까? 여튼 지금 불만사항은 여기까지고, 요, 요거는 하나 찾았네. 제 거는 되네요. 아버지 거는 왜 안 될까? 그 글러먹은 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봤고요. 어, 사실 그렇다고 하더라도 현대자동차가 어, 에이에스 하는 팀에서는 솔직히 되게 느리고 바쁘, 이렇게 좀 대응이 좀 느리고 어설프기는 하지만 그래도 잘해주려고 노력하는 편이기는 해요. 제가 블랙리스트라서 그럴 수도 있긴 합니다만, 뭐 그런 노력을 잘 봐줬으면 좋겠기도 하고, 저는 좀 그래도 정신을 차려서 제대로 일을 해서 우리나라의 진짜 대들보 같은 기업이니까 좀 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요런 영상을 남기는 거니까 현대자동차 싫어하지 마시고 피드백을 좀 잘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해도 지금 제가 불만사항 있다고 여기다가 요렇게 올리잖아요. 보질 않아요. 이게 무슨, 아휴. 하나 더 얘기해보자면은 여기 보시면 첨부 파일 칠 메가 초과할 수 없으면서 최대 한 개까지 가능합니다라고 돼 있잖아요. 뭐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뭐 글, 글 써서 올리라는 겁니까? 이미지 올리잖아, 이미지. 아, 이거는 제가 저번에도 요, 요걸 한번 먹였었던 얘기인데, 이미지를 보낼 때 문제가 있으면 여러 가지를 보내지 않겠습니까? 아, 이, 이것도 이제 다른 거 여덟 번째로 넘어가야 되, 아, 일곱 번째로 넘어가야 되겠네요. 여덟 번, 아, 일곱 번째. 이미지 형식, 그러니까 형식을 왜 구분을 해가지고 자기네들이 받죠? 그리고 압축 파일 안 받습니까? 예를, 예를 들어서 문제가 있어요. 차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가지고 상담을 해야 되는 내용인데 차가 긁힌 데나 뭐 이렇게 문제가 있어가지고 단차가 많아가지고 어, 올려야 되는 부분이 있어. 근데 사진을 찍어서 올려야 돼. 근데 이게 한두 군데가 아니야. 현대, 현대가 현대 하는 거죠. 보통 한 세네 군데, 기본 세네 군데가 나오니까. 근데 파일을 하나밖에 못 올린다. 그리고 이미지밖에 못 올린다. 근데 이미지를 올리는데도 요즘에 스마트폰으로 아무리 그 고해상도 <laughs> 찍어도 어, 좀 괜찮은 걸로 찍으면 십이 메가는 나와요. 십이 메가 나오는데 첨부 파일이 칠 메가를 초과할 수가 없다? 생각이 있어서 지금 요거를 만든 겁니까? 서버, 서버가 나중에, 아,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그 뭐 따, 다른 데 홈페이지에도 문제가 되는 얘기인데, 사진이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나중에 문제가 될 것 같으면은, 이렇게 너 용량이 너무 많이 차지를 해가지고 서버가 터질 것 같으면은 용량을 어, resizing해서 주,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해가지고 뭐 이렇게 저장을 해서 추후에 조금 불편함이 있을 수 있겠지만 증거는 꼭 남기도록 하겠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사진 같은 경우에는. 문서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좀 적, 그, 근데 문서도 조금 쓰면은 사진 몇 개 넣으면은 칠 메가 거뜬히 넘거든요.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개념이 없는 거예요, 이거는. 그, 그냥 개념이 없다기보다는, 어, 그치. 이 피드백을 받기가 싫은 거야.
여기 있잖아요. 여기 문의 중에 허위 욕, 그 욕설, 폭언, 위협, 사실, 허위 사실이라고 하는데 자기네들이 듣기에는 이게 그 잘못된 사실, 그 제품이 잘못된 게 허위 사실인 거지. 그리고 모욕이고 협박이고 명예훼손 등으로 간주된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듣기가 싫은 거예요. 듣기가 싫기 때문에 어 이런 문제가 있어. 문제가 있으니까 해결을 해줘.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아, 나 듣기 싫어. 아니야, 안 할 거야. 현대자동차는 짱인걸? 그리고 엔진오일이 뭐 날라가, 뭐 다 타서 없어지더라도 아, 그거는 고객님이 잘못 넣어서 그런 거죠. 이런 식으로 하려고 아주 유연하게 어, 상담사들이 대처를 하려고 이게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려고 이렇게 대처 방법을 만들어 놓은 거죠. 이게 대기업의 그 수준일까요? 참 이게 현대자동차라면은 이게 프라이드를 갖고 있어야 될 텐데 현대가 현대했다는 소리가 나올 정도면은 솔직히 요즘에 그게 좀 유행이잖아요. 자동차 쪽에서는 뭐 일반 사람들한테는 아니어도 현대가 현대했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면은 이거는 심각한 문제로 받아들이고서 개선을 해야 되지 않는가라고 생각이 드는데 노조가 개판이기 때문에 노조는 그런 얘기를 들을 생각이 없겠죠. 그러니까 회사에서도 얘기를 해도 씨알도 안 먹힐 거고 사실 노조가 문제긴 합니다. 노조 때문에 이게 안 되는 걸 수도 있어요. 그게 문제겠죠. 여튼 이런 문제점이 있다는 거 듣고 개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내용이 좋으셨다면은 좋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이게 별로 마음에 안 들었다. 그래. 그러면은 싫어요 이런 거 한번 해주셔도 괜찮고요. 어, 의견이 있으시면은 좋든 싫든 간에 어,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어, 영상에 도움이 될 겁니다. 아니, 저한테 힘이 될 것 같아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